안녕하세요. 존버 존 버나드입니다. 자, 여러분, TQQQ, SOXL, 테슬라, 뭐가 그렇게 무섭나요? 여러분들 오늘 뭐 폭락을 해서 무섭겠죠. 그래서 한번 쭉 보면서 이게 왜 기회인지 한번 얘기해 드리고요. 저는 어떻게 했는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TMF 혹시 투자하시는 분들 계신가요? 그거는 여러분들 놓아주시라고 제가 매번 말씀드립니다. TMF는 여러분들 있잖아요. 뭐라고 해야지 이거를? 미래를 여러분들이 예측하기가 거의 불가능하거든요. 불가능한 영역에 자꾸 이거를 3배 레버리지까지 해서 들어간다는 건 저는 좀 말이 안 되거든요. 그래서 불가능한 영역, 특히나 뭐 이 증시, 경제 상황 이거를 맞춘다, 이거는 신도 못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까지는 여러분들 물론 개별주 움직임, 테슬라나 이런 거의 움직임은 뭐 맞출 수 있다고 저희가 이해를 해도 이 금리의 방향과 이 뭐 매크로적인 시장 상황 이거를 맞춘다, 이거를 3배로 맞춘다, 그거는 좀 어렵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좀 지양하셔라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뭐 오늘 저도 매수를 했습니다. 그래서 SOXL이랑 TQQQ 두 주 매수했네요. 한 주씩 해서 마지막에 이렇게 매수되는 걸로 LOC라고 하죠. LOC 거래로 마지막에 매수되게 해서 한 주씩 더 해서 두 주씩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금 모르겠어요. 이제 강세장인 거는 제가 인정을 합니다. 강세장인 건 인정을 하는데 일단은 이렇게 생각해요. 강세장에서는 조정이 진짜 짧게 오거든요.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오늘같이 빠질 때 무조건 들어가야 됩니다. 빠질 때 이거 돈이 있으시면은 한 주씩이라도 무조건 들어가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 이렇게 빠질 때는 SOXL이랑 TQQQ를 그냥 사준다. 이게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지금 뭐 시장 시황을 한번 해드리면은 다우산업이 1.35%나 빠졌네요. 그리고 나스닥 종합도 뭐 역사적 신고가 찍었다 했는데 갑자기 1.8% 빠졌고 S&P 500도 1.37% 빠졌습니다. 그래서 쭉 보면은 맵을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피바다였죠. 피바다였습니다. 지금 애플이나 마이크로소프트도 2.15% 빠졌고 구글도 1.59, 메타도 1.87, 아마존도 2.15 이렇게 빠졌네요. 그리고 뭐 테슬라도 2.19 빠졌고 전체적으로 많이 빠졌고, 야, 엔비디아는 0.17%밖에 안 빠졌습니다. 야, 진짜 세네요. 엔비디아는 진짜 세고, 그 다음에 CPI가 충격을 일으켜서 이렇게 지금 하락은 이렇게 된 거거든요. 그래서 이 이유는 CPI 충격 때문이었다. 이거는 조금 뒤에 자세하게 한번 봐드리고요. 그래서 ARM도 20%나 폭락을 했다고 합니다. 전일에 30% 올랐는데 또 오늘은 20% 폭락을 했다. 이렇게 나와 있고, 야, 엔비디아는 진짜 거침없습니다. AI 대장주죠. AI 대장주 엔비디아는 과연 어디까지 갈까? 진짜 대단하고요. 20년 만에 아마존의 시총을 제꼈다고 합니다. 이것도 잠깐 이따 봐드리고요. 그래서 ARM이랑 ARM이랑 그 다음에 엔비디아 이 올해 수익률이거든요. 24년 수익률을 보니까 24년 올해도 ARM이라고 하죠. ARM이 74% 올랐고 엔비디아도 49%나 올랐습니다. 올해만 해도 엔비디아가 49%나 올랐고 이 CPI 충격에서도 떨어지지 않고 잘 서 있다. 야, 대단합니다. 엔비디아 대체 몇 달러까지 갈까요? 지금 보면은 AI 대장주죠. 인공지능 AI 대장주 엔비디아가 20년 만에 아마존의 시총을 제꼈다. 그래서 4위 자리를 차지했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엔비디아 시총은 1조 7,816억, 근데 아마존은 1조 7,517억 달러다. 그래서 엔비디아가 아마존을 제치고 4위를 차지했다. 대단하죠. 이게 개별주로는 이렇게 뭐 등락이 있습니다. 서로 이제 시대를 맞아서 엔비디아 시대가 오면은 엔비디아가 많이 올라고 아마존 시대가 오면 아마존이 많이 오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빅테크는 돌아가면서 많이 오르는 흐름이고요. 이거는 뭐 애플도 똑같고요. 알파벳 주가는 지금 1조 8,100억 달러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는 엔비디아가 이것도 좀만 더 오르면은 제치고 3위까지 갈 수 있겠죠. 그 다음에는 또 1위는 마이크로소프트 마소가 3조 달러고 2위는 애플이 2조 8,600억 달러. 여기는 좀 높네요. 이 쌍 투톱은 좀 1, 2위는 거의 두터운데 1, 2위 중에서도 MS가 AI로 1등을 했죠. 애플을 제치고. 야, 이런 거 보면은 진짜 AI 시대가 왔구나. 그리고 AI에 조금 뒤처진 애플이나 구글이나 이런데 아마존 이런 데는 조금 내려오고 있고 엔비디아랑 마이크로소프트가 진짜 잘 가고 있다. 이 AI 때문에 둘이가 엄청난 수혜주로 계속 올라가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저는 엔비디아 보니까 이 GPU 있잖아요. GPU가 잘 팔려서 그래. GPU가 진짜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봉이 김선달입니다. 이게 부르는 게 값이라서 뭐 3천만 원, 4천만 원 뭐 이렇게 불러도 독점을 하니까 서로 사가려고 한다. 이렇게 나와 있고, 그래서 그것 때문에 12개월간 무려 246%나 증가를 했다고 합니다. 지금 급격한 계속 성장을 하고 있고 한 달여 만에 뭐 45.7%가 상승을 했죠. 그래서 야, 이거 엔비디아 진짜 대단하다. 그리고 애플을 지금 마이크로소프트가 제쳐서 이렇게 보면은 AI가 진짜 대세가 되고 있다. 그래서 예전에 또 우리가 이렇게 생각했잖아요. 야, 컴퓨터 그거 게임 뭐 3D 게임이나 이런 거 돌아가면은 좀 요즘 게임 뭐 롤이랑 뭐 이런 거 잘 돌아가면 되지 않냐? 뭐 얼마나 빨라야 되냐 컴퓨터. 그리고 내가 게임도 안 하는데 뭐 빨라도 되냐 이렇게 게임 안 하시는 뭐 중장년 분들 아니면 우리 세대 분들들도 게임이 이제 아니 컴퓨터가 이제 그렇게 빠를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습니다. 이제 보니까 AI가 오면서 컴퓨터가 이제는 더 최첨단 되고 빨라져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 엔비디아의 수요가 계속 또 생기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 미래 기술이란 게 우리가 생각했던 것처럼 아, 이 정도면 되지 이렇게 생각했던 것도 또 뛰어넘어서 더 좋은 게 나와서 더 좋은 기술, 월등한 뭐 반도체, 월등한 속도 이런 거를 원하기 때문에 기술은 계속 날로 발전할 수밖에 없고, 이런 빅테크 기업들 뭐 애플, 엔비디아, 테슬라, 뭐 구글, 아마존, 뭐 페이스북 뭐 이런 기업들 있잖아요. 이런 기업들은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구글이죠. 그리고 엔비디아, 아마존, 메타 뭐 이렇게 이런 순으로 시가총액이 돼 있다. 그 다음에 워렌 버핏의 회사죠. 버크셔 해서웨이가 7위다. 이렇게 시총이 이렇게 돼 있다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이거를 다 담은 종목이 뭐예요? 다 담은 종목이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나스닥 100이나 S&P 500, S&P 500이죠. 그래서 그거를 꾸준히 담으면은 뭐 애플이 잘 나갈 때도 있고 구글이 잘 나갈 때도 있고 엔비디아가 잘 나갈 때도 있고 뭐 마이크로소프트가 잘 나갈 때도 있고 아마존, 뭐 메타, 페이스북이 잘 나갈 때도 있어서 그냥 나스닥만 담으면은 나스닥 100 ETF만 담으면은 이 AI를 여러분들이 다 얻으실 수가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나스닥 100 ETF나 아니면 S&P ETF만, S&P 500 ETF만 담으면 여러분들 이런 다 상승을 다 수익을 누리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뭐 미국 tech top 10도 있죠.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 뭐 이런 거, 빅 tech AI 종목에 투자한다고 하면 이런 ETF 꼭 투자하시면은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거 투자해서 여러분들 잘 가져가시고요. 그래서 또 이런 얘기 해드릴게요. 테슬라가 요즘 많이 떨어졌잖아요. 테슬라가 이렇게 요즘 많이 떨어져서 걱정인 부분들이 있는데 저는 크게 걱정하지 않거든요. 왜냐하면은 엔비디아도 똑같았어요. 제가 또 말씀드리는데 이 대형주인 엄청난 요즘 핫한 엔비디아도 보세요. 108달러까지 떨어졌습니다. 108달러까지 떨어졌다가 이렇게 올랐거든요. 746달러까지 올랐거든요. 그전에는 몇 달러였냐면 주봉으로 한번 보면은 이거 보세요. 지금 346달러에서 108달러까지 떨어졌다가 이렇게 우리를 고생시켰다가 다시 이렇게 746달러까지 올라갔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보면은 굳이 걱정할 필요가 없다. 테슬라도 제가 봤을 때는 똑같을 것 같다. 지금은 올라왔다가 살짝 내려왔지만, 지금 이렇게 내려왔지만 다시 또 올라가는 이런 상황이 올 것이다. 왜냐, 테슬라가 그렇게 쉽게 망하는 기업도 아니고 이제 로봇이나 테슬라 자율주행, AI, 전기차 이런 시대가 다시 들어선다고 하면 엔비디아처럼 다시 주목을 받아서 다시 뭐 계속 급격하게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지금 이렇게 지루한 구간에 여러분들이 꾸준히 모아가는 게 가장 중요하다. 어떤 ETF나 어떤 주식이나 내가 생각했을 때 우량주라고 하면은 이렇게 지루한 구간에 꾸준히 모아가는 게 여러분들 정말 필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계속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뭐 5월 금리 인하도 어렵다. CPI 지수가 지금 좀 예상보다 높게 나와서 5월도 지금 금리 인하가 어렵다고 나와 있고요. 10년물 국채금리도 4.3%로 급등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은 소비자 물가지수 있잖아요. 그 근원 CPI, 그 다음에 CPI 상승률 보니까 근원이 3.9고 그 다음에 CPI가 3.1로 나왔다. 그래서 예상치가 중요하죠. 예상치가 3.7이었는데 근원이 3.9로 나와서 예상치보다 높게 나왔고, 소비자 물가지수도 2.9였는데 예상치가 3.1로 나와서 진짜 높게 나왔다. 그래서 제가 예전부터 조금 설명해 드린 게 연준에서는 2%로 내려와야 금리 인하를 생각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했잖아요. 그런데 제가 예전부터 조금 말씀드린 거는 2% 이하로 내려가는 게 이 6%에서 3% 내려가는 것보다 훨씬 어렵다. 이 끈적끈적한 구간이 있을 거라 제가 말씀드렸거든요. 지금 3%대에서 끈적끈적하게 계속 등락을 거듭하고 있죠.
이게 여기서 2% 내려가는 게 진짜 쉬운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연준에서 2%로 제시했으니까 아직은 연준이 굳이 CPI 지수가 2%로 내려오지도 않고 그 정도의 상황도 아닌데 굳이 금리 인하를 서두르지는 않을 것 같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럴 때 기회거든요. 이럴 때가 또 떨어졌다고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이럴 때가 여러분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럴 때 여러분들 싸게 사셔야 돼요. 이런 제가 매번 똑같은 소리를 해드리지만 이게 마인드 컨트롤 돼야 되거든요. 이럴 때가 여러분들 기회니까 우리가 21년, 22년도 겪었잖아요. 이때 떨어질 때가 기회였잖아요. 이렇게 쌀 때가 기회였으니까 지금도 지금 강세장이라서 엄청나게 바겐 세일은 안 하겠지만 중간중간에 깜짝 세일할 때 이럴 때 여러분들 빨리빨리 쇼핑을 하셔야 됩니다. 주식 쇼핑, ETF 쇼핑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뭐 S&P 500이나 나스닥 100, 그 다음에 TQQQ, SOXL, 뭐 테슬라 등등 이런 ETF나 주식들을 바겐 세일할 때 사셔라. 그리고 중요한 거는 아직 원유가 지금 국제정세가 제가 가끔 국제정세 얘기도 해주잖아요. 국제정세가 조금 불안해요. 국제정세가 불안해서 지금 국제 원유 유가도 지금 또 폭등을 하려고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런 걸 보면은 뭐 2%대 이 하락이 쉽게, 인플레이션 2%대 하락이 쉽게 오진 않을 것 같다. 왜냐? 이 유가도 많이 또 떨어져야 되는데 이거는 또 사실상 또 돌파를 해서 올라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흐름 때문에 아직은 조금 뭐 금리 인하를 금방 한다 이런 거는 이런 생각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FedWatch라고 해서 이 사이트에서 보면은 금리 인상, 금리 인하 확률을 볼 수가 있는데 3월달 3월 20일 FOMC에서 금리 인하 확률은 10.5%로 지금 급격하게 또 떨어졌고, 오히려 금리 동결이 거의 뭐 90% 가까이 육박을 해서 거의 금리 동결 분위기다. 3월에는 거의 금리 동결이고요. 5월달도 원래는 5월달에 금리 인하가 원래는 주류였는데 여기 보시면 여기 네모친 거 보이시죠? 52.2%였는데 갑자기 CPI 발표 하루 만에 37.3%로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금리 동결 확률은 39.3에서 59.2로 또 갑자기 또 급등을 했네요. 그러니까 제가 TMF 투자하시는 분들이 이런 거를 과연 바로 예측이 가능하시냐고. 그래서 TMF를 하지 말라는 게 이런 예측이 불가하다. 이런 금리 인상 확률이나 금리 인하 확률을 예측하는 게 거의 신의 영역이다. 그래서 그것 때문에 뭐 금리가 갑자기 또 4.3으로 10년물 국채금리가 올랐잖아요. 이렇게 올라니까 TMF 투자하시는 분들은 또 한번 물을 먹어줬다. 또 한번 마이너스를 맞았다. 그리고 설령 지금 금리 인하 확률이 지금 계속 커지고 있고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해도 여러분들, 그러니까 TMF를 여러분들이 투자를 해서 수익이 난다 한들, 금리 인하 해서 수익이 난다 한들, 그들이 예측했던 거는 처음에 이거였잖아요. 금리 인하를 하고, 그러니까 경기 침체가 오고 금리 인하를 할 것이다. 그러니까 뭐 SOXL, 쏙3랑 TQQQ랑은 다 마이너스를 맞겠지만 경기 침체 때문에 우리 TMF는 TMF만 상승할 수 있다. 이런 나쁜 마음을 먹고 금리 인하를 하니까 상승할 수 있겠구나. 이런 자기만 잘 살겠다는 이런 생각을 하고 투자를 했을 거예요. 근데 경기 침체가 오지 않고 있죠. 경기 침체는 오지 않고 있고 오히려 그렇게 예상했는데 경기 침체는 오지 않고 있고 오히려 보면은 경기 침체는 없지만 이제 물가가 서서히 내려오면서 금리 인하 확률이 높아지고 있죠. 그래서 TMF도 오를 거라고 하고 있지만 1년 수익률은 마이너스 39%인데, 그리고 중요한 거는 이게 설령 수익이 난다고 해도 경기 침체가 오지 않고 금리 인하가 오면은 TQQQ랑 SOXL이 오히려 뭐 112%, 그다음에 122%, 오히려 여기가 수익률이 더 좋아요. 여러분들 지금 보면은 올해 수익률만 봐도 TMF는 지금 18%가 마이너스인데 SOXL은 31%, 그 다음에 TQQQ는 17% 플러스입니다. 그래서 올해 수익률만 봐도 그렇고 금리 인하가 온다고 해서 TMF의 이 수익률이 매력적이지가 않다. 그러니까 굳이 이걸 왜 투자해야 되냐. 굳이 내가 신의 영역에 도전을 해서 어려운 이런 승부를 보려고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를 얘기하는 유튜버들도 이해가 안 되고요. 왜냐하면 TMF가 어려운 승부거든. 진짜 어려운 승부거든요. 이거 할 바에는 SOXL이랑 TQQQ가 더 쉬운 승부입니다. 그래서 굳이 3배 레버리지를 하는데 이렇게 우리가 금리를 맞춰야 되나 이런 어려운 승부를 하기보다는 그냥 우상향하는 나스닥 100이나 S&P 500이나 뭐 필라델피아 반도체나 이런 데에 그냥 투자하는 게 낫지 않을까요? 그래서 TMF 투자하시는 분들은 잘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이게 오른다 해도 SOXL이랑 TQQQ보다 안 오른다니까요? 이것보다 안 오르니까 굳이 매력도가 없습니다. 다른 뭐 매력도가 없어요. 물론 예외적인 상황, 경기 침체가 오고 그것 때문에 금리 인하가 하면은 이 TMF가 오르는 상황인데 과연 그게 쉬울까? 그런 예측을 하면은 벌써 다 돈을 벌었겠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잘 생각해 보시고 TMF는 진짜 어려운 투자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자, 이제 공포와 탐욕지수 보니까 69까지 좀 떨어졌네요. 근데 아직도 탐욕이긴 한데 그래도 이제 강세장이라고 하잖아요. 강세장에서는 솔직히 중립으로 잘 안 와요. 중립으로 오면 무조건 매수해야 되고요. 강세장에서는 잘 안 오기 때문에 기회가 잘 안 주어지기 때문에 이 그리드 좀만 내려왔을 때 마이너스일 때 무조건 한 번씩 사줘야 된다. 왜냐? 조정이 짧기 때문에. 보면은 지금 강세장이 온 게 어떻게 느껴지냐면 나스닥 100 차트만 봐도 이거 일봉을 한번 볼게요. 조정을 엄청 짧게 하고 계속 올라가요. 조정을 짧게 하고 올라오고 짧게 하고 올라오고 짧게 올라오고 짧게 올라가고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잡기가 쉽지 않아요. TQQQ로만 봐도 짧게 짧게 치고 올라가죠. 그러니까 이렇게 와줄 때 21선 터치만 해도 한 번은 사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SOXL도 똑같아요. 21선 좀 내려왔을 때 21선 내려왔을 때 있잖아요. 이때 그냥 터치만 했을 때도 무조건 사야 된다. 지금 강세장이라서 어떻게 올라갈지 모르니까 이때만 돼도 저는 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거 여러분들 잘 참고하시고요. 그래서 강세장으로 왔고요. 지금 조금씩 조정할 때 뭐 QQQ든 TQQQ든 스파이든 SOXX, 그 다음에 SOXL, 쏙슬리든 계속 사 모으셔라. 그렇게 해야 여러분들 부자가 될 수 있다. 그리고 국내 상장 ETF들도 내려올 때 꾸준히 분산으로 사 드셔라. 사 두셔라. 죄송합니다. 드시라고 해서 죄송하고요. 배고파서 그럽니다, 제가. 그래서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테슬라 한번 볼게요. 테슬라 차트만 봐도, 이것만 봐도 지금 뭐 급등을 했다가 300달러 갔다가 다시 185달러까지 내려왔죠. 그래서 이 기회를 과연 여러분들은 놓칠 것인가? 이거 기회죠. 그래서 이때 꾸준히 모아 가셔야 된다. 저는 이렇게 내려왔을 때 좀 보고 있어요. 이게 어떻게 올라갈지 좀 움직임 보고 있는데, 뭐 이럴 때 이런 자리에서도 한 주씩 사고 있거든요. 그래서 테슬라도 여러분들 꾸준히 모아 가셔라. 저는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왜냐, 앞으로 미래가 밝다고 보거든요. 왜냐, 엔비디아도 그렇게 올랐잖아요. 그리고 테슬라 이거 소비자 뭐 조사를 했나 봅니다. 소비자에 대해서 이런 설문조사를 했답니다. 전기차 23년 컨슈머 리포트에서 23년 전기차 EV 설문조사를 했는데 응답자 9,030명 중에 약 64%가 전기차 경험지수에서 1점 이하를 기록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단 5%만 최고 점수인 4점을 받았다고 밝혔습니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뭐 23년 6월과 7월에 걸쳐 실시된 조사다 이렇게 나와 있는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면은 그러니까 4점, 제일 높은 4점짜리가 5%밖에 없고요. 3점이 11%, 그 다음에 2점이 2%, 그 다음에 1점이 30%, 그 다음에 0점이 34%, 이 거의 대부분이 거의 경험이 없다. 경험이 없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최종 점수 뭐 0, 0대 4로 뭐 이렇게 4는 2부의 가장 높은 수준의 경험을 했고 0은 노출이 거의 되지 않았음을 의미한다 이렇게 나와 있으면서 지금 이렇게 점수가 낮게 나왔는데 이런 거 보면은 앞으로 이렇게 보면 되죠. 소비자들이 더 생길 이런 상황이 많아질 것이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거 보면은 모든 미국인 이렇게 보면은 전기차를 임대하는 걸 고려하는 사람이 21%고요. 모든 미국인을 보면 그 다음에 미래에 구입할 의향이 있으면은 고려해 볼 수가 있으면은 지금 37%고 그 다음에 전혀 생각이 없으면 31%인데 이제 다음 차량으로 신차가 될 것으로 기대하는 미국인 중에서 지금 분명히 할 거라고 분명히 살 거라고 하면 15%고요. 임대나 이런 거를 진지하게 고려한다고 하면 23%, 그다음에 애매하다 하면은 36%, 그러니까 전혀 생각을 안 한다 하면 26%인데 이게 전혀 생각을 안 해도 여러분들 중요한 거는 뭐냐면은 앞으로 전기차 시대는 올 수밖에 없고요. 어떤 분들은 또 이렇게 얘기해요. 전기차 성장률이 이제 침투율이 뭐 30% 40% 되면은 늦어질 것이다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는 전혀 그렇게 생각 안 하거든요. 내연차랑 전기차랑 다음 라운드 경쟁이라고 보고요. 그 다음에 이 효율성을 에너지 낭비를 어떻게 안 하냐 이거를 봤는데 뭐 바르샤바 공과대학에서 뭐 이걸 봤다고 합니다. 이거 보니까 보세요. 전기차는 74%가 효율이 있다고 합니다. 지금 여기 태양광에서 이렇게 뭐 신재생에너지 생산을 해내서 이게 뭐 이렇게 보내는 거죠. 이 뭐라고 하죠? 전신주로 이렇게 보내서 충전을 하면은 이 정도의 효율이 생긴다고 하는데 지금 보면은 발전소에 석유를 캐내서 발전소에서 석유를 캐내서 이거 석유를 주유소로 옮기겠죠. 주유소로 옮긴 다음에 내연기관으로 돌린다고 하면은 에너지가 이렇게 효율성이 13%로 떨어진다. 13%로 떨어진다. 이렇게 볼 수 있으면 엔진이랑 이런 것 때문에 다 이제 75%가 뭐 다 나가버리고 이제는 13%의 효율밖에 없다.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면은 지금 전기차가 훨씬 더 효율이 높거든요. 특히나 이제 태양광이나 풍력이 계속 개발이 되고 있고 중국에서부터 엄청나게 많이 생산이 되고 있잖아요. 그래서 중국이 이쪽 전기차가 빨리 갈 수밖에 없는 게 여기 차이나 전기차가 왜 잘 갈 수밖에 없는 게 태양광이랑 풍력 쪽도 많이 발전하기 때문에 이게 잘 되어 있어야 전기차도 발전할 수밖에 없거든요. 왜냐, 효율이 더 높아지니까 이거 뭐 석탄이나 아니면 화석 연료로 전기를 생산해내서 전기차로 하는 효율보다 그냥 신재생에너지로 해서 하는 효율이 훨씬 높으니까 이 신재생에너지가 바탕이 돼야 전기차도 더 많이 생산하고 유통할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중국이 1위가 될 수밖에 없는 게 다 이런 신재생에너지가 중국도 1위를 하니까 이런 바탕으로 개발이 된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이 전기차로 다 전환하는 게 저는 제가 봤을 때는 ICE 차량보다, 그러니까 내연기관 차량보다 전기차로 다 전환하는 게 맞는 것 같고요. 내연기관은 없어질 것이다. 그러니까 뭐 침투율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내연기관을 어떻게 다 바꿀 것인가, 뭐 어떤 차가 다 바꾸면서 메이저가 될 것인가, 이게 가장 핵심이거든요. 근데 다른 유튜버들이나 다른 전문가들은 뭐 내연기관이 뭐 영원히 있을 것 같처럼 영원히 계속 지속될 것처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앞으로 뭐 그런 게 있죠. 온난화나 이런 것 때문에 결국은 내연기관은 점점 역사의 뒤편으로 이렇게 내려오게 될 것이고 다 이제 없어지게 될 것이고 그 다음에 전기차로 바꿀 것이고 그 다음에 또 하나 패러다임이 뭐냐면 이 전기차에 들어가는 AI나 자율주행, 그 다음에 로봇, 뭐 통신 이런 게 들어가려고 하면은 다 이게 전기로 쓰이는 거잖아. 전기를 엄청나게 잡아먹는데 여기 엔진에서 어떻게 이 전기를 한 번에 생산해낼 수가 있습니까? 이 모터나 이런 뭐지 여기 배터리에서 바로바로 넣어줘야 되는데, 그래서 이 효율에서 어차피 전기차로 갈 수밖에 없다. 전기차로 갈 수밖에 없는 게 AI나 자율주행, 그다음에 뭐 여러 가지 소프트웨어 이런 거를 구성하고 돌리려면 결국은 많은 전기가 필요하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이렇게 생각하면 되죠. 컴퓨터나 가전제품을 돌리는데 옆에 석유 발전기를 휘발유를 돌려서 휘발유 발전기를 우르르르르 이렇게 해서 돌린 다음에 거기서 전기를 생산해내서 뭐 가전기기를 돌리는 거예요. 이게 얼마나 비효율적입니까? 그냥 바로 전기를 써서 뭐 배터리나 이런 걸로 바로 전기를 써서 돌아가는 게 훨씬 효율적이고, 그다음에 많은 전기를 한 번에 쓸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뭐 태양광에서 풍력이랑 이런 신재생에너지로 생산을 해서 전기차에 이렇게 들어가고, 이 전기차의 전기에서 AI나 아니면 자율주행 이런 컴퓨터를 돌리면서 이제 돌아다니는 스마트폰이 되는 거죠, 전기차가. 그러니까 내연기관에서는 이런 거를 구성하기가 힘들고, 기존의 내연기관 이런 차량들도 이 패러다임이라고 하죠. AI 지금 보세요. AI로 바뀌는 패러다임, 엔비디아가 이렇게 잘 가고 이런 패러다임을 따라갈 수가 없다. 기존 내연기관은 이런 생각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내연기관 업체들은 거의 망하거나 아니면은 테슬라랑 차이나 전기차, 중국 전기차 업체들이랑 협업을 해서 생존할 수밖에 없다. 그러니까 이 흐름은 어차피 무조건 가야 되는 거니까, 저는 제가 봤을 때는 이거는 테슬라가 이런 기회를 주는 것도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셔야 된다. 물론 개별주라서 더 많이 고려해보고 심사숙고해야 되지만, 그래도 이런 기회는 이렇게 흔하게 주는 기회가 아니다. 이렇게 떨어졌을 때는 이런 기회는 흔하게 주는 기회가 아니고요. 그 다음에 글로벌 전기차 하이브리드까지 합쳐서 중국을 제외한 시장 성장률을 보니까 뭐 17년에서 23년까지 연간 45%씩 성장을 했고요. 그 다음에 작년만 해도 31%가 올랐다. 31.7%가 올랐으니까 이런 그 성장은 계속되고 있다. 성장이 더딜 수는 있어도 결국 계속되고 있고, 연 뭐 30%, 그 다음에 연평균 45%씩 성장하는 시장이 대체 어디가 있을까? 그래서 이 시장을 절대 놓치지 말고, 그 다음에 테슬라가 이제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전기차를 한 번도 안 타고 경험도 못 해본 이런 대중들을 위해서, 대중화를 하기 위해서 이제 반값 전기차 테슬라 모델 2를 내놓으려고 하고 있어요. 만약에 이 모델 2가 나온다 하면은 진짜 대중화가 되면서 테슬라 주가는 뭐 300달러, 400달러, 500달러, 700달러 뭐 이렇게 600달러, 700달러 뭐 이렇게 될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여러분들 미리미리 미리미리 이런 미래를 보시면서 투자를 하셔야 된다고 저는 보고 있고, 그다음에 테슬라 봇도 지금 이제 나오려고 하고 있고, BMW도 이거에 맞춰서 또 라이벌 모델을 낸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테슬라 봇이 이제는 노동의 종말이라고 하죠. 노동을 없애줄 거다. 그래서 이게 근 10년 내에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20년 내에는 나오겠죠. 20년 내에 나온다고 하면은 이거에 대한 로봇의 성장세만 해도 어마어마하죠. 전기차 말고도 이 로봇으로도 테슬라가 얼마를 더 벌어먹을까. 그 다음에 일론 머스크가 또 추진하는 게 뉴럴링크 사업이죠. 인간의 뇌에 칩을 연결해서 컴퓨터랑 연결해서 뭐라고 해야죠? 텔레파시로만 이렇게 해서 조정을 한다. 생각으로만 이렇게 조정을 한다. 그래서 제가 이거가 뭐냐면 왜 뇌랑 컴퓨터랑 연결하냐면 수많은 AI나 로봇이나 이런 거를 한 번에 조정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우리의 뇌를 이 전자에 연결해야 된다. 연결해야 이 로봇이나 아니면 AI들을 우리가 컨트롤하고 제어할 수가 있다. 그리고 이렇게 되면은 나중에는 영생을 살 수도 있겠죠. 이게 뭐 mind uploading이나 뭐 이런 거 한다고 하면은 나중에 mind uploading, mind downloading 이런 거 한다고 하면은 결국 이제 디지털 세상을 우리가 넘나들면서 영생을 얻을 수도 있다. 그래서 이것도 일론 머스크가 노리는 바 중에 하나다. 이 뉴럴링크의 목표 중에 하나일 거예요. 그래서 이런 시대가 올 거니까 테슬라는 어떻게 되겠어요? 저는 꾸준히 모아가는 게 맞다. S&P 500, 나스닥 100, 뭐 기술주들 꾸준히 모아가는 게 맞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마지막으로 존 템플경의 이 명언 한번 읊어드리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중과 뭔가를 다르게 하지 않고 뛰어난 성과를 얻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래서 존 템플경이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월가의 전설적인 투자자이고 1987년에 영국 지금 여왕으로부터 기사작위를 받아서 존 템플 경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 엄청난 전설, 월가의 전설인 투자자가 대중과 뭔가 다르게 하지 않고는 뛰어난 성과를 얻는 것은 불가능하다. 그러니까 지금 뭐 테슬라가 떨어지고 어떤 주식이 폭락했을 때 아 이거 안 좋아요. 대중들은 다 그렇게 얘기할 거예요. 이거 좋지 않다. 엔비디아가 좋다. 엔비디아 지금 사야 된다. 이렇게 들어가는 대중들의 여러분들 휩싸여서 가지 말고요. 이 소외된 테슬라나 아니면 또 떨어진 뭐 ETF들 갑자기 위기 때문에 CPI 위기 때문에 갑자기 뭐 나스닥 100이나 S&P 500이 떨어지면은 그럴 때 대중과 다르게 우리가 행동을 해야 된다. 행동을 해서 줍줍을 해야 되겠죠. 매수를 해야 되죠. 그래야 나중에 뛰어난 성과를 얻을 수가 있다. 이거는 제가 말한 게 아니라 존 템플경 전설적인 투자자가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거 잘 참고하시고 투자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고, 여러분 공모주 있잖아요. 공모주 APR 이거 꼭 하시고 여러분들 한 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근데 받기는 힘들 거예요. 저도 하지만 기도를 해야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존 버나드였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